암 써클즈 백워즈 운동 영상입니다. Arm circle 맨몸 운동의 주동근 및 보조근입니다. 주동근으로는 삼각근이 있으며 보조근으로는 복근과 외복사근, 내복사근이 있습니다. 곧게 서서 양쪽 팔을 편안하게 옆으로 핍니다. 큰 원을 그리듯 후방으로 팔을 회전시켜줍니다. 어깨의 근육을 느끼며 천천히 원래 자세로 돌아갑니다. 삼각근을 사용하는 동작입니다. 호흡법으로는 팔을 올릴 때 숨을 들이쉬고 내릴 때 숨을 내쉽니다. 주의점으로는 과도한 힘을 주거나 급격한 움직임을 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한 세트당 십에서 십오 회 정도를 수행하고 세트는 삼에서 다섯 세트를 수행합니다. 세트 간 휴식 시간은 삼십 초에서 육십 초를 가지도록 합니다. 지금까지 암 써클즈 백워즈 교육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